넘쳐난다, 넘쳐나.
뭐가요?
머리숱이 넘쳐나.
숱 좀 보세요. <laughs>
엄청 짧게. 너 내 목 자르는 거 아니지?
옆모습 거의 커트가 되어 가고 있어, 지금. 옆에 볼륨이 살았어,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볼륨이 살았어.
아니, 언니 살면 안 돼요.
<laughs>
살면 안 되는 머리.
지금 머리 커트만 했는데 뒤에 볼륨이 있는데, 지금?
선생님 바짝 눌러주세요.
이게 투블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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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감쪽 같죠?
어머, 어머, 어머. 뭐 볼륨 산 것 봐. <laughs> 위에 볼륨 올라가 있는 것 봐.
남들은 볼륨이 필요해요.
다운펌은 보통 얼마에 한 번씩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남자처럼요.
남자처럼. 언니 옆모습 지금 문희준인데?
진짜
<laughs>
너무 예쁜데 지금 너무. 야, 이 정도 왕초 아니니? 아, 쉬고 쉬고.
나 다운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다.
그거 뭐야? 소갈툰 머리 몰라?
몰라, 궁금하다.
많은 여성분들이 다운펌을 하지 않나요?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모질이나 모류가 중요하답니다.
모질.
나 순간 모질 이야기한 줄 알았어.
나 모질이라고 하죠.
띠.
아니, 어제 언니가 새벽에 갔거든, 집에? 빠뜨린 거 없냐고 내가 계속 물어봤지. 그러더니 한 번 화장실에 가더니 어머, 큰일 날 뻔했다. 이러면서 <laughs> 들고 갔다고 뭐 챙겨가더니 문 앞에 나갔어. 근데 저기 테이블 위에 언니 핸드폰이 보여.
응,
언니 저거 언니 거 아닌가 했더니 어머나 어떡해. 그래서 막 부랴부랴 나갔어.
응.
그래서 다시 오지 말라고. 잘 가라 했는데 갑자기 똑똑똑 하는 거야. 아니 뭐지? 이러고 문을 열었더니 언니가 안 들어와.
응.
치마를 안 입고 나간 거야.
뭐 입고 나갔어? 팬티 입고 나갔어요?
그 안에 바이트 셔츠 같은 레깅스를 입고 있었거든?
아, 예.
근데 집이니까 치마를 벗어던지고 레깅스에 그냥 이렇게 박시한 그 스웨트만 입고 있었는데 그냥 그 상태로 나가버린 거야.
아, 예.
언니가. 그러니까 속바지만 입고 나간 거야 그냥.
언니 누가 보면 이제 칠인 줄 알아요.
언니 갑자기 주저앉으면서 나 아랫도리 좀 해도 너무 웃긴 거야.
언니, 우리 그렇지 마. 우리 그렇게는 살지 말아요, 진짜. 아, 그래, 다행이야.
야, 이미 그렇게 살았는데 그렇게 살지 말아요.
위에 가발 얹어놓은 거야 지금.
양미가 언니 때문에 가위 나간다고.
맞아. 오빠도 머리 진짜 없애거든요. 저는 오빠 바리깡 좀 챙겨오라고 계속. <laughs> 바리깡이 딱딱딱딱 이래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세니까.
장비 망가뜨리는 쓰리 미스트가 있대.
너무 웃기다. 이 모질 두께에 따라서 또 그런 게 있겠다.
너무 세고 숱이 빽빽하거든요.
나 근데 요즘 많이 빠졌던데.
응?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 거야. <laughs> 표정 못 봤죠, 엄마는.
잠이 안 깨시는 거 아니에요?
어머! 슬슬 나오는데?
응. 예쁘다, 예뻐. 지금, 어우, 옆모습 너무 예뻐.
안 봤어도
앞모습, 얼굴은 아니야.
아, 얼굴.
아, 콧물 나왔어.
내가 말은 또 확실히 하는 편이거든.
진짜 언니 아니었으면 제가 나를 어떻게 했을까?
언니 차이가 있을 만하다.
나 근데 진짜 차이 커. 어느 정도냐면 모자 사이즈가 달라질 정도야.
돌겠다.
아, 뻥 안 치고 진짜. 그 머리 길 때 쓰던 모자를 지금 쓰잖아? 그러면 확 줄여야 돼.
커다란 거잖아.
어.
언니, 그렇게 내가 억지로 시켰던 커트를 지금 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응. 아니, 하고 싶었지. 근데 기른 게 아까워서 그랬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쵸?
<laughs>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좋아요.
뭐 요즘 그거 유행이야. 아니, 너무 기분이 좋지 모양? 이거 요즘 모양? 이거 많이 하잖아.
아, 그래?
응, 요즘 모양.
아, 뭐야? 이런 거 하는 거야?
응, 응. 그러니까 뭐뭐 했지 모양? 이렇게 있잖아.
아, 뭐뭐 했지 뭐야.
아, 기분이가 좋지 뭐야?
응, 모양.
이렇게? 뭐얌.
아, 너무 귀여워서 안 되겠네.
근데 너무 소름 돋지 않니?
이렇게 해서 다 붙이는 거야?
뜨는 부분만?
가끔
지금 보면 여기 용수철 같은 머리 생겼어. 여기 이거를 이렇게 발라야 돼.
응.
탈색할까?
말 안 하네. 언니,
아무도 대답 안 해.
커트머리 탈색하면 볼만하겠어요.
양아치야? 따라다라다라단.
탈색비 진짜 많이 나오겠다.
그것도 근데 뿌리 자라면 또 해줘야 되잖아.
응. 뭐, 모형 이렇게 씌워놓은 것 같아.
맞아.
뭔지 알지? 레고 모형 이렇게 탁 지도.
그거 있잖아. 손이 많이 가는 머리예요.
응, 앞머리 이건 뭐 하는 거예요?
갈라져서 앞머리 교정하는 중입니다.
아,
오랜만에 앞머리를 자를 때는 교정술이 꼭 필요하다고. 아니면 이 벌어진 것처럼 벌어진다고.
음, 어머, 볏짚 꼬우듯이 저렇게 꼬우네?
그럼요.
구원해야죠.
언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거죠?
네.
진짜 <laughs> 너무 많은데?
전에 했던 분 머리도 있는 거 아니야?
아, 하트야?
아니요, 없어요, 언니.
비 맞았어요? <laughs> 머리 왜?
지금 비 내리는 것 같은데. <laughs>
난 민이라고 해. 와, 어떡하냐, 이거 진짜. <laughs> 짤해서 보내드릴게요. 어우, 큰일 났다, 진짜 이거. 큰일이 났다.
아, 저년이 제일 나빠. 진짜 네가 제일 나빠, 네가.
잠깐만요, 언니.
예쁜데요, 언니? 얼굴 가리고 좋은데?
아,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다, 지금.
아, 진짜.
어때요, 언니 머리?
아, 너무 개운해. 예뻐진 것 같아?
훨씬, 눈이 이목구비가 더 커졌는데?
달라진 것 같아? 살 빠져 보여? 이제 변신해볼게.
원장님도 마음에 드셔서 저렇게 인증샷을. <laughs>
얘 처음 찍어.
진짜?
한 번도 안 찍어주던데.
양미 그동안 인스타에 손님들 머리 꽤 많이 올렸던 것 같은데.
마음에 들지 뭐야?
<laughs> 잘했지, 뭐야?
개운하지 뭐야? 뭐지?
뭐?
맑게 자신 뭐냐 그게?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언니 뭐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옛날 사람이라.
<laughs> 맞아, 우린 옛날 사람.